오늘은 원펀맨 최강의 남자를 해볼 건데요. 스마일맨이랑 스팅거랑 아마이 마스크 좋아요? 아, 나도 에스에스알 받고 싶은데 안 되겠다. 여러분, 그냥 칼 이걸로 들어왔어요. 이건 모바일로, 모바일 중에 제일 유명한 게임입니다. 만 맞고 또 맞고 포위할 때 딱 찍으면 돼요. 오? 여러분, 앵그리버드 게임으로 돌아왔습니다. 너무 휴먼폴 플랫이랑 아까 칼이랑, 아까 칼은 광고 때문에 안 그, 그런 거고 휴먼폴 플랫은 너무 안 깔리고, 그 다음은 처음에 했던 게 원펀맨은 재미없어요. 그래갖고 오늘은 이걸로 떼봅시다. 이딴 거 필요 없습니다. 사실 필요 있긴 한데. 가자야! 오호이! 사마. 가더라, 얍! 허추뜨.
박치기. 반쪽대 박, 박치기다. 우와. 하! 터져, 터져! 나이스다. 아. 아, 안 되겠다. 오, 소리 사번은 아닌. 호도도도, 빠! 떨어진다. 에이. 어? 아, 폭탄 내가 희망. 뿡! 여러분, 게임 로블록스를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, 오늘은 뭘 할까요? 삐. 오랜만에 뭐나 찾아서 해볼까요? 요즘에 할 게 너무 없어요, 진짜. 안 되겠다! 피자 울트라 슈퍼 뭘 하지?
뭐 해야 되지? 으, 꾸다. 에라이! 여러분, 하필 게임을 할 게 없습니다. 이것은 전설의 게임입니다. 알려주세요. 그냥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